안녕하세요. 포인트원치과 원장 원기욱입니다. 여러 번 뭐 여러분한테 여러 가지 케이스를 통해서 보여드린 적이 있지만, 보철물들은 우리 치아처럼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언젠가는 결국은 안쪽에 썩고 탈이 나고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들한테 뭐 맥시멈 십 년에서 그래도 한 십오 년 정도 맥시멈 되면 뜯어 보시는 것이 그 치아를 오래 쓰는 방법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 오랫동안 크라운을 치아에 접착해서 사용하고 있지만 그 접착 재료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접착 재료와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더군다나 입안에는 항상 침이라는 수용액이 존재하기 때문에 결국은 조금 조금씩 녹고 그 미세 공간을 타고 미생물이 들어가서 그 안쪽에서 번식하고 서서히 썩어서 결국은 그냥 통째로 툭 빠지도록 그럴 정도로 충치가 진행돼서 오신 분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한 사오십만 원 정도 비용을 들이고 아마 하셨겠지만 십오 년 정도 되면 그만한 가치를 다 하셨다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그 치아를 오래 쓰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환자분도 여러 번 이제 저희 치과와 좀 오랜 기간 연을 맺고 오시던 분인데, 여러 가지 본인의 어떤 이유에 의해서 오래된 크라운이고 또 충치에 이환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차일피일 미루시다가 뜯어보시고 그 안에 이 차 충치가 진행되고 그 치질을 또한 그만큼 더 손실하셔서 결국은 그 치아를 살리기 위해서 포스트라는 기둥을 이용하고 해서 살린 케이스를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다른 치과를 다니시다가 여기 오래된 크라운이 씌운 게 깨져서 이게 다시 하고 싶다라고 해서 오셨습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요 치아인데 안타깝게도 이 치아는 이 아래 잇몸 부분이 굉장히 이 뿌리 끝까지 한쪽이 녹아서 발치를 해야만 할 수밖에 없었던 경우입니다. 발치한 치아를 보면 치아에 금이 가 있어서 이 금을 타고 뼈가 다 녹아서 이렇게 뿌리 끝까지 난 금은 살릴 수 없기 때문에 발치를 하시고 이렇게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해서 이렇게 크라운까지 완성시켜 드렸던 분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부분도 크라운이 없어진 부분, 이런 부분이 제가 말씀드린 예전에 크라운으로 여기도 씌워져 있던 그런 치아지만 보시다시피 신경치료가 이미 돼 있고 하기 때문에 이 치아는 여기 안에서 다 썩어서 없어질 때까지 전혀 통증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신경이랑이 있어야 어떤 감각을 느끼지만 신경을 다 제거한 신경치료를 한 치아이기 때문에 다 썩어져도 통증을 느끼지 못하다가 그냥 통째로 빠지는 경우고요. 지금 네, 이때만 해도 크라운이 있으셨는데 크라운이 탈락되시고 여기도 사실은 굉장히 의심스럽고 이쪽 부분도 뭔가 충치가 있어 보이고 여기도 보면 이쪽 부분에 조금 까만 게 여기도 조금 의심스럽습니다. 이번에 요 치아를 한번 뜯어보고 싶다 라고 해서 뜯어보게 되었고요. 엑스레이 사진으로 봤을 때 뭔가 여기에 움푹 들어가 있고 이미 충치가 진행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사진을 보면 뜯어내고 나서 옆에 인접치, 여기 앞쪽에 있던 치아인데 여기에도 인접면에도 충치가 발견되었고, 여기 크라운이 이렇게 씌워졌던 치아고 여기는 좀 전에 인접면에 충치가 있던 치아에 인레이 치료를 해서 치아를 삭제하는 거고요. 보면은 여기 부분에 이 차 충치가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랫부분이랑 예전에 이렇게 하얀색 레진 재료로 이제 신경치료를 하고 다 떼어놨는데 이것을 다 제거해야만 안쪽 깊숙이 있는 충치까지 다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충치를 다 제거를 하고 했더니 머리 부분이 남은 것이 거의 보이지 않아서 이거는 여기 이제 기둥, 포스트라는 기둥을 시술을 하고 엑스레이 상으로 보면 여기까지 기둥이 이렇게 들어간 것을 볼 수 있고, 이것에 의해서 지금 이렇게 하얗게 된 실제 치질은 여기 요 부분만 이제 남아있게 되는 건데 요 나머지 부분을 좀 더 유지력이 좋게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과정이 처음 벗겨낸 후에 어, 여기 옆에 충치, 그 다음에 이 차 충치가 있는 것을 발견하고 다 제거하고 포스트를 하고 치아를 깎고 본뜨기 직전에, 아, 여기도 보면은 겉으로는 충치의 특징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겉으로 볼 때는 그렇게 별로 충치가 커 보이진 않지만 실제 삭제하게 되면 이 안쪽으로 공기가 없는 데서 자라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충치가 이렇게 진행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오래된 크라운, 그 다음에 오래된 크라운이 어떠한 과정으로 치아가 안쪽에 썩게 되는지, 그래서 어떻게 결과적으로 크라운이 탈락되는 것들, 그런 것들을 대해서 보여드렸고요. 다행히도 이렇게 살릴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근데 이것도 실제 치아보다는 아마도 여러 가지 면에서 약하기 때문에 본인의 자기 치아보다는 내구성은 조금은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멀쩡해 보이는 치아지만 결국은 이러한 결과를, 최후의 결과를 맞이할 수 있다는 것들을 유념해 두시고 한 십오 년 이상 된 크라운을 구강 내에 갖고 계시다면 가까운 치과 가셔서 한번 여유 되시고 하신다면 뜯어보시는 것이 이렇게 치아를 오래 쓰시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포인트 원치과 원장 원기욱이었습니다.